엎드려. 끝! 가자! 가자.
아유, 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죠? 아, 이렇게 올해는 눈이 자주 오네요. 오늘도 왔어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뵈러 맛있는 거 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떡볶이를 통째로 해봤어요. <laughs> 요거는 김말이 좀 해봤고요. 요거는 어묵 끓였어요. 어묵탕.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해서 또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또 별다른 거 맛있게 먹어볼까?
네, 잘 먹겠습니다.
근데 내 생전에 이런 건 또 처음 해봤네.
분식이네, 오늘 분식.
예, 가위.
분식.
가위 주세요.
이거.
자, 먹음직스럽지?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맛이 기가 막혀. 자, 어휴.
잘 쏠린다.
자, 먹읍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어묵 국물이 아주 그냥.
음, 부드럽네.
떡볶이 맛있다, 그치?
잘 됐는데?
맛있는데?
떡이 잘 됐네요.
떡을 마트 갔더니 금방 이게 떡이 약간 따뜻해. 금방 한 거 갖다가 하는 거야.
어, 바로 나온 건.
음,
오뎅도 맛있다. <laughs>
sonmat 할머니네 분식점이네. <laughs>
이거 하나 먹어볼까 봐.
음,
어우, 이렇게 꽂을 때는 그냥 조그만데 이렇게 커졌네.
음, 음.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네, 떡볶이 국물에.
아, 여기다 찍어도 맛있다고?
음,
아. 얘들아, 이거.
아, 음,
잡채가 들어갔네?
잡채 넣고 했어요. 이 김말이가 생각밖에 조금 쉽지가 않네요. <laughs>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음,
김말이.
맛있다. 음,
국물에 찍으니까 맛있다.
되게 바삭바삭하네. 음,
맛있다, 김말이, 그치?
맛있나?
어.
어묵 국물이 맛있네.
음,
아, 이거 추울 때 먹으니까 되게 좋네요.
음.
아, 난 국물 더 드릴까? 어묵 국물. 자,
거기도 떡이 들어갔네.
거기도 떡 있네, 진짜. <laughs> 아유, 더워.
<laughs> 더워져.
<laughs> 아, 이거 뜨거운 거 마셨더니 덥다. 어묵 국물.
더워지네.
아유. 닭장은 다 치웠어요. 애쓰셨네.
다시 만들어서 저쪽으로.
<laughs> 다시 만들었어. 알을 안 나다가 이제 하나씩 나눠봐. 응?
두 개씩 나.
두 개씩 나와.
떡이 맛있다. 얼큰하면서도 맛있네.
떡이 맛있네.
아니, 냉동에 안 들어가서 맛있어.
말랑말랑한 거 사왔거든. 그거 그대로 놓더니 맛있네.
진짜 부드럽네, 떡이.
당신은 이따 밥도 따로 잡술 거야?
밥 먹어야 돼.
<laughs> 아빠는 밥이 따로 있고 이런 거 따로 있고 그랬대. <laughs>
어,
어우, 떡볶이가 맵네. 매운 걸 먹어서 덥구나.
매콤하니 맛있네.
더워.
맛있는데, 이거?
뜨거운 거 먹어서 더운 줄 알았는데 매운 거 먹으니까 더운 거 땀이 계속 나.
매운 거 먹어서 땀이 나네.
아유, 아.
김말이 더 먹지 그래. 하나만 남겼어.
여기다 찍어 먹어, 국물에.
네.
국물 더 줄까? 떡볶이 국물.
어휴. 콧물에다가 <laughs> 매우니까.
어우, 매콤하게 먹었네.
아유, 이렇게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또 이렇게 희한한 거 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냠냠 식구들도 잘 지내시고요. 또 찾아뵐 때까지 또 건강하시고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